어, 근데 진짜
음, 예쁘다.
자연을 보니까 마음이 참 평화롭다. 마음이 참 치유가 되네, 치유가.
근데 다음 수, 근데 또 수업.
아, 진짜 극혐이야. 아, 너무 싫어, 그냥.
음.
叫什么？我的名字叫风。
귀엽네.
嗯，风。哦，叫许仙。
오케이, 엠비티아이 검사를 다시 <laughs> 엠비티아이 검사를 해볼게요.
진짜 열받는다.
<laughs> 나 왜 이렇게 다른 거 나왔어?
재미를 위해서.
아, <laughs> 아이에스티제이. 생각보다 안 변하네.
변함이 없네. 얘 몇 퍼센트씩인지 다 말해봐.
자, 아이에스티제이가 나왔어요.
심지어 A야.
칠십삼 퍼센트 내향형, 오십삼 퍼센트 현실주의형.
오, N도 좀 가깝네.
그렇네. 이거는 근데 너는 이거가 좀 있긴 해.
음.
많이 있긴 해. 맨날 밸런스 게임 하는 거 보면. T 육십삼 퍼센트. J 음.
나 J가 인가 보네. 왜 달라?
야, 이거 엑셀인가 그래. 이거 위, 위에 걸.
그럼 나는 새로운 거.
눅눅할걸?
왜 새로운 걸 먹는지 궁금해.
너는 나는 네가 파란색 먹는 게 궁금해.
<laughs> 네가 왜 파랑을 입었어?
너가 왜 새로운 걸 안 먹어?
아, 나는 원래 먹던 것만 먹고 익숙한 것만 하고 새로 도전을 잘 안 해.
난 새로 도전 나도 잘 안 하는데. 나 안주해.
근데 넌 왜 도전했어?
나 현, 현실에 안주해.
나도. <laughs>
너 왜 안주해? 난 너가 왜 안주해?
난 안주파야. <laughs> 난 안주파야.
술보다?
너, 넌 술보다 안주.
나 이거 빠진다.
넌 현실 안주 아니? 난 안주 먹어.
터지게 먹나?
열두 시 오십이 분. 어, 추워.
근데 저희는 칫솔을 사러 가는 거잖아요.
맞아요.
귀여워요.
칫솔 사러.
한 개는 승규 거, 한 개는 승규 남자친구.
얼굴 부었지, 너?
아니, 그렇게 안 보였는데?
우와. 근데 얘도 너무 억세 보여.
이런 거 어떻게 먹어?
그런 거 절대 못 먹어. 이거 보여줘. 그러니까 이거 너무 힘세. 못 먹어. 얘 좀 죽어가면 먹어. 이거 봐봐. 불쌍해.
와, 연결고리.
어? 뭐라고?
내가 먹은 통조림도 맛있어. 이 평화시장이 되게 역사가 깊거든.
어. 어.
원래 이 청계천도 없었어. 원래 청계고가라고
응.
이 청계천 위에 콘크리트로 덮고 그 위에 고가도로가 있었단 말이야.
응.
근데 그거를 복귀하는 과정에서
청계천.
청계천 걷고 싶어?
응.
근데 우리가 가는 길이 청계천이 아니야, 여기.
그럼 걷지 마! 나 입술색이 없는데 왜 있다고 거짓말했어?
별로 없다 그랬는데?
그랬나? 아이고, 아이고. 맛있을까?
네, 맛있을 것 같은데?
진짜 근데 그건 확실히 기대가 잘 안 돼.
기대 좀 해줘.